언니의 쿡방. 오늘은 갈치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는 지인께서 7월에서 10월이 갈치철이라고 참 많이 잡았나 봐요. 우리에게도 10마리나 주셨네요. 한 번에 먹기에는 많고 무리인 것 같아요. 일단 구이용과 조림용으로 나눠볼게요. 같이 한번 봐주세요. 싱싱한 갈치는 비늘이 윤기가 흐르고 눈깔이 검은빛이 진하고 새까만 윤기가 돕니다. 너무 싱싱하네요. 만져보니 단단하고 꼿꼿해요. 먼저 지느러미를 가위로 제거해 주세요. 칼로 제거하기에는 번거롭거든요. 한 마리 두 마리 다듬다 보면 지루하기도 하겠지만 가족들이 맛있게 먹을 생각을 하니 즐겁네요. 갈치는 생김새가 긴 칼과 같이 닮았다 해서 칼치라고도 하네요. 단백질이 많고 맛도 좋아 구이나 조림, 튀김이나 회 여러 가지로 우리의 밥상을 책임지고 있네요. 아이들 성장 발육에도 좋고 두뇌 발달에도 좋아 자주 해서 아이들 반찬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 드신 분들은 혈관 건강, 소화 촉진, 불면증, 항암 효과에도 좋다고 하니 맛있게 만들어서 식탁에 자주 올려보도록 하지요. 지느러미 손질이 거의 끝나는 것 같네요. 그럼 다음으론 비닐을 한번 벗겨볼게요. 갈치 비닐은 꼬리에서 머리 쪽으로 칼 등을 이용하여 긁어줍니다. 결 반대 방향으로 살살 벗겨주세요. 살이 파지지 않게 벗겨주세요. 싱싱한 갈치라서 그런지 벗겨지는 느낌이 탱탱하네요.
음식을 하면 은빛의 비닐이 기름이 되어 둥둥 떠다니니 제거해주면 국물이 깔끔합니다. 계속해서 벗겨볼까요? 갈치는 무나 호박, 고구마순, 감자 여러가지 야채로 졸여 먹을 수 있는데 요즘은 호박과 고구마순이 제철이니 다음 영상에 한번 올려볼게요. 벌써 10마리의 갈치 비닐을 다 벗겨가네요. 이제 내장 손질을 할게요. 갈치 대가리를 아가미 부분에서 자르고 배 부분을 가위로 잘라 칼끝으로 내장을 긁어내 주세요. 검정막도 제거해 주세요. 국물이 지저분해지거든요. 흐르는 물에 내장과 검정막을 제거해 주세요. 갈치의 내장을 정성스럽게 씻어내 주세요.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깨끗하게 내장을 씻으면 국물이 깨끗해요. 그 다음 은비닐이도 깨끗이 씻어주세요. 촉감이 뽀득뽀득 느껴지네요. 비닐을 벗겨낸 갈치는 뽀득뽀득한 느낌이 들어요. 갈치를 깨끗하게 씻은 뒤에 요리에 적합하도록 토막을 내기로 해요. 내장 쪽과 꼬리 쪽은 조림용으로 사용하고 가운데 토막은 구이용으로 사용하면 좋아요.
담백하고 짭조름한 맛이 일품인 밥도둑 생선 갈치. 짭조름하게 소금 간을 해서 구워 먹으면 여름에 입맛 없을 때 딱 좋아요. 갈라진 내장 부분과 꼬리 부분은 호박 넣어서 졸여 먹어요. 먼저 구이용 갈치에 소금 간을 먼저 하기로 해요. 반찬통 바닥에 소금을 뿌려주고 그 위로 갈치를 한 켜 한 켜, 소금 한 켜, 갈치 한 켜 쌓은 다음 맨 위에 굵은 소금을 조금 더 많이 뿌려주기로 해요. 소금을 뿌려주세요. 넉넉히 뿌려주세요. 꼭꼭 눌러주세요. 조림용에도 소금 간을 할게요. 갈치살이 단단해지도록 소금을 뿌려 재워두어요. 저는 한 통에 같이 보관해 볼게요. 하룻밤을 재운 뒤에 먹을 만큼씩 나누어서 넣어두세요. 맛있는 요리 해 드세요. 다음에 갈치조림 한번 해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